자, 다시 녹화 시작. 어. 좌표 삼십사에 이십사 세우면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자, 좌표 삼십사에 이십사. 자, 기억해보죠. 아, 여기구나. 어, 여, 이, 이때쯤, 여기쯤. 어. 살짝 여기 한, 한 칸만 잠깐. 우와. 여기에서 이렇게, 어? 선타 솔풀에 구석사 하는 게 대단한 거야, 대단한 거. 어. 그죠, 여러분들? 삼십사에 이십사에서 잠깐만. 삼, 사, 이, 삼, 사. 어, 여기, 여기다 세우랬어. 오, 씨. 어, 무서워 죽겠어. 어. 야. 아, 근데 너무 세. 야, 이거 왜 이렇게 데미지가 왜. 오, 죽으면 안 돼! 어, 그렇지. <laughs> 야, 엄청난데? 자, 비축은 좀 아까우니까 버프 이거 하나만 먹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본주님의 지금, 어, 세팅 잠깐 보고 있고요. 자동 물약은 제가 약간 두 칸 올려놨습니다. 제가 혹시 몰라가지고. 어. 그래도 물약 안 먹는 모습. 지금 마야 서버에 지금 에이스 유키 어, 라는 캐릭터입니다. 지금 흑기사. 어. 자, 아이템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라이트닝 십삼 소드입니다. 자, 행운의 쓰리옵 다 기본이죠. 모스 사십 다 끝나, 끝내놓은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태고 세트, 태고 세트 보는 모습. 지금 mastery 보너스도 이제 대감으로 다 지금 채워놓으셨어요. 오십, 칠십오. 그 다음에 십오 하신 이벤트 날개죠. 네, 이벤트 날개. 그 다음에 액댐의 랩당, 그 칠 차 데미지 감소, 어, 목걸이 착용하고 계시고, 신록 귀걸이 공속에다 십오짜리죠. 네, 십오짜리 신록, 채생에다가 마스터 크리티컬. 그 다음에 이제 마반, 어, 마반 기간제예요. 그 다음에 스톰 잉장갑 오 차, 사 차, 육 차입니다. 자, 그리고 십오 안토 몬스터 세트예요. 열정 세트고요. 그 다음에 광희는 생업의 속박입니다. 속박도 사 랭크까지 해놓네요. 자, 아티는 이제 자바티 형성, 어, 모스 이제 백 채우기 위해서. 그 다음에 십오 레비아탄, 네. <laughs> 속공에 <clears throat> 랩공 이렇게 착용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 계정 딱 보시고 여러분들 흑기사, 어, 또 재밌게 또 즐기시는 분들이 있다, 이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정도 장비면은 정말 훌륭한 장비죠. 야, 엄청나네요 진짜 찌르는 게. 잠깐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초킬이 영 점 구 나와요. 영 점 구. 지금 이제 근데 이거를 감안하셔야 되는 게, 지금은, 지금 영상 찍는 시점은 몬스터 이벤트 중이라서 데미지 감소, 그러니까 몬스터 몹 하락, 체력 하락이 이십 퍼센트 된 상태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바도 없이 그냥 이렇게 구석에서, 어, 패버리는 모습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흑기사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화이팅입니다. 어. 엄청나네요 이거 진짜. 예. 여기까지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